당신은 강한 척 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 앞에서도요? 아닙니다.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세요. 주님, 저 힘들어요. 저 너무 무서워요. 저 정말 약해요. 목이 메인다. 눈물이 맺힌다. 하지만 계속 말하세요. 이 말들을 꼭 안고 있던 당신이 드디어 내려놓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들어달라고 소리치는 것입니다. 들어줄 사람이 있나요? 내 이 모든 약함을 그대로 받아줄 사람이 있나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나는 너를 그대로 안는다. 너의 약함과 함께, 너의 실패와 함께, 너의 두려움과 함께 나는 너를 사랑한다. 눈물이 흐릅니다. 이번엔 비통함의 눈물이 아닙니다. 치유의 눈물입니다. 누군가가 정말로 나를 그대로 안아준다는 느낌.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당신의 약함이 당신의 기도입니다. 당신의 고백이 당신의 치유입니다. 이제 진정한 만남을 시작하세요.